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대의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경인지방에 정기 어, 지방회를 할 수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 기도동산에 오르신 그 예수님을 뒤로하고 급히 배, 배를 몰고 건너편으로 건너가던 그런 제자들. 그러나 저들은 기도보다 앞서 서둘렀지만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 풍랑 앞에 밀려오는 어떤 심한 그런 물결 앞에 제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들은 배라면, 이 바다라면 정말로 자신이 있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평생에 이 바다와 함께 배와 함께 살았던 저들입니다. 그런데 내게 이런 정도의 어떤 실력이 있으면, 이전 정도의 어떤 경험이 있으면, 이 정도의 내게 어떤 능력이 있으면 어쩌면 예수님과 함께가 아니어도 된다 아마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 제자들은 바로 내 실력이, 어떤 내 경험이, 내가 살았던 이제까지 내 어떤 능력이 별것 아니구나, 이것을 온몸으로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밀려오는 어떤 풍랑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이 제자들로 하여금 이 풍랑은 예수님마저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제자들은 놀라서 유령이라 이렇게 소리질렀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여, 만일 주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때 예수님이 오라 하셨고 그 오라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 앞에 이 베드로는 뛰어내렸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걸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풍랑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걸었던 것이죠. 그가 십 미터를 걸었는지 뭐 이십 미터를 걸었는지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물 위를 걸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그런 이유는 바로 경험적 믿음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하는 그런 말씀 앞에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다. 그 과거의 그 경험, 신앙적 경험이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인간의 상식에서는 어떤 바다의 어떤 경험이라면 안 되는데 저 선생님이 말씀하심에 그물을 내려라 이렇게 말씀하심에 그 말씀을 내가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던 이 경험이 있음에 지금도 당신이 걸어오면서 나보고 걸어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말씀 앞에 그 말씀을 이 베드로는 능력으로 믿었다는 겁니다.
물 위를 걸을 수, 걸을 수 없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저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다? 걸을 수 없다는 것이 아마 상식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오라 하시는 그런 주님의 음성 앞에 던졌습니다. 몇 발짝을 걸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뛰어내리니 베드로만이 풍랑 앞에서 주님을 경험하게 되죠. 바로 풍랑이 있다고 배 안에서 벌벌 떨고 있는 이 제자들처럼 안타깝게 많은 사역자들이 환경을 탓하며 또한 형편을 탓하고 성도를 탓하고 교회의 어떤 크기를 탓하고 누군가를 탓하면서 주님을 주님으로 보지 못하고 두려워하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가 물 위에 빠지는 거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물에 빠지는 것은 너무나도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그럼에도 어떤 시도도 못 해보고 배 안에서 벌벌 떨고 있는 그런 제자들보다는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베드로의 믿음이 온전해서 그가 뭐 대단해서도 아닙니다. 배 안에 있는 이 제자들처럼 그에게도 염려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그들과 다른 점은 뛰어내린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물 위를 걷는 그런 사역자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정말 예수를 믿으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물 위를 걷는 신앙은 무엇일까? 바로 원수를 사랑한다? 이것이 물 위를 걷는 신앙입니다. 어떻게 원수를 내가 사랑할 수 있습니까? 상식 밖인데. 그러나 사랑하는 겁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한다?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야 된다? 이것이 물 위를 걷는 신앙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것, 따지고 싶은 것을 따지는 것, 지적하고 싶은 것을 지적하는 것, 이게 정상입니다. 그러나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우리가 가능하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따지고 싶은 것을, 지적하고 싶은 것을 잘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모든 것이 내게 섭섭해지기 내가 시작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기 시작하고 내가 화가 난다? 그러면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빠지는 것이 내가 정상이라고 하여서 내가 누군가를 내가 미워해도 되고 싫어해도 되고 누군 내가 투덜대도 되고 짜증을 낸다? 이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빠지는 것이 정상이지만 우리는 빠지면은 안 된다. 우리는 그래도 사역자 아닙니까? 여러분, 왜 베드로가 물에 빠졌습니까? 예수님 대신 바람을 본 겁니다. 정신없이 뛰어가다가 파도를 본 거죠. 드디어 제정신이 들은 겁니다. 바로 이 물에 빠진 베드로가 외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은 생명을 건 기도입니다.
주님, 내가 물에 빠졌습니다. 나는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당신 아니면 방법이 없습니다. 바로 이 고백 앞에 주님은 베드로를 건져주셨습니다. 이제 말씀 마칠게요. 우리는 물 위를 한번 걸어가 보자는 겁니다. 순간순간 빠지는 거 당연합니다. 힘들어하는 거 당연합니다. 여러분, 서운한 거 당연합니다. 때로는 우리 임원들이 나의 마음을, 나의 어떤 아픈 마음을, 나의 사정을 그런 것도 못해? 뭐 알아, 알아주지 못해? 아, 일 처리 하나 그거 제대로 못해? 마음 아픈 거, 상처받은 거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핑계대면서 여러분을 주저앉는다면 너무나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주님 보고 여러분들 외쳐야 됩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님, 나를 건지소서. 우리는 물에 빠지는 거 정상이지만 우리는 빠지면 안 된다. 중요한 거, 하나님을 몸으로 경험하고 우리가 감격하려면 뛰어 내려야 합니다. 배 안에서 벌벌 떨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어떤 환경에, 어떤 울타리에, 형편의 어떤 울타리에서 우리 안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안 됩니다. 바로 뛰어내릴 때 주님께서 믿음이 믿음되게 하시고 능하게 하실 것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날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며 감격 속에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